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떻게 사회 정의를 이룰 수 있는가? 즉, 정의로운 사회를 이룩하는 가장 기본적 조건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지고 생각을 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한번. 네. 이거는 사회정의, 이제 플러스 되는 지점이고요. 이거는 사회정의가 마이너스 되는 점. 다시 말하면 사회 불의, 네, 여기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는 자, 에우다이모니아. 이거는 이제 어떤 그 사회적 에우다이모니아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거기에 있는 사회인들이 매우 행복한 사회인들. 이거는 이제 그 미덕과 일치한 영혼들의 활동이 가득 차 있고요. 이거는 여기에 모여있는 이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회인들이죠. 사회인들은 의미와 가치로 가득한 사회인들의 생활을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좋은 생활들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이게 선한 생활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는 불행한 사회인들. 이거는 악덕과 일치한 영혼들의 활동. 이거는 실존적 진공에 사로잡힌, 다시 말하면 여기에서는 무의미와 무가치한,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영혼들의 활동. 이건 이제 나쁜 생활. 요거는 악한 생활. 자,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사회 정의가 플러스가 될수록 그 사회 정의가 구현된 그런 사회 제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참 행복한 사회인, 이게 에우다이모니아이고, 이 사람들은 미덕과 일치한 영혼들의 활동이 막 충실하게 넘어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의미와 가치로 가득 찬 사회인들의 생활이 되고, 이런 삶은 정말 좋은 삶이다. 그리고 이것은 선한 생활이다. 자, 사회정의가 플러스가 될수록 이게 자꾸, 이거는 이제 이 비례적 관계가 오는 것이다 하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사회정의하고 사회정의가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러니까 사회 불의가 넘치면 넘칠수록 뭐냐면 이게 불행한 사회인들 그리고 악덕과 일치한 영혼들의 활동이 생기고, 여기에서 이 사회가 불의할 때에는 실존적 진공과 무의미한 무가치한 영혼들의 활동이 일어나고 막 나쁜 생활을 하게 돼요. 여기 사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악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다.
자, 그리고 사회정의가 마이너스가 되고 이 사회, 다시 말하면 이게 이제 그 사회 불의가 이렇게 자꾸 되게 되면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게 되게 되면은 eudaimonian 생활은 이제 자꾸 끝나게 되는 것이죠. 당장은 자신들끼리의 서로 동조하는 그 세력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막 격려하기도 하고 서로들의 어떤 그 동지 의식이죠. 꽝꽝 뭉쳐가지고 나가지만은, 다시 말하면은 여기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아이히만 같은 사람들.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똘똘 뭉쳐가지고 막 서로 같이 얼싸 안고 막 하는 그 동력에 오게 되는 쾌감을 누리는 사람들. 마지막에 가서는 결국에는 교수형으로 역사의 심판을 받고 지금까지도 아이히만이 매우 역사의 불리한 인물로서 지금 남아있는 그 입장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불행한 사회가 자꾸 이게 이렇게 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이게 비례관계인데, 근데 이 사회정의가 사회불의로 오게 되면 이건 이제 결국에는 마이너스 반비례입니다. 그리고 사회정의가 플러스하고 불행한 사회인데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그리고 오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제 특별히 우리의 그 생각을 모아야 될 장은 어떤 장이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자, 사회정의가 과연 무엇이고 사회정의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만 이룩할 수 있는가? 그래서 eudaimonia, 행복한 사회인들의 어떤 영혼 상태죠. 영혼의 활동. 영혼의 활동. 다시 얘기하면 미덕과 일치한 영혼의 활동이 어떻게 일어나고 의미와 가치로 가득 찬 사회인들의 생활이 어떻게 일어나야 될 것이냐. 그래서 이거 좋은 생활이고 이제 선한 생활 이루는 건데요. 자, 여기서 소크라테스 선생님과 이제 소크라테스 선생님의 제자인 이제 플라톤 선생님 잠깐 우리 비교를 해보면은, 소크라테스 선생님과 플라톤 선생님한테, 플라톤 선생님은 소크라테스 선생님의 참 애제자이셨고요. 매우 플라톤 선생님은 소크라테스 선생님을 매우 어떻게 했었습니까? 매우 존경하고 가장 의로운 분이에요. 그리고 정말 정의에 넘친 분이었고 한 거에 대한 기가 막힌 무엇을 하냐면은 극한의 존경을 하고 어떻든 간에 스승이신 소크라테스 선생님의 그 삶의 자세 그리고 생각하는 어떤 그 원리 이런 거를 갖다가 좀 발전시킬 것이라고 왔는데 플라톤 선생님은 소크라테스 선생님을 갖다가 소크라테스 선생님은 플라톤 선생님은 이제 플러스 점을 갖다가 좀 알파점이라고 하는 플러스 점을 갖다가 이걸 좀 찾으려고 했던 게 이게 플라톤 선생님이에요. 자신의 스승에 대해서 뭘 했냐면은 소크라테스 선생님은 주로 그분이 탐구하려는 영역은 뭐냐면 개개인의 영혼이었습니다. 개개인이 어떻게 정의롭게 살 수 있는가? 그리고 개개인에 있어서의 정의라고 하는 그 저스티스라고 하는 개념은 과연 어떤 개념인가? 이런 거를 좀 인식하기 위해 가지고 이분의 삶을 다 바쳤는데 소크라테스 선생님이 플라톤 선생님이 소크라테스 선생님에게서 좀 알파 뭔가를 덧붙이려고 했습니다. 이 덧붙이는 게 뭐냐면은 이 상황 결국 정치적이었습니다. 정치적, 어떻게 보면 사회적 생활. 굉장히 이 점을 갖다가 플러스 시키는데 왜 그러냐면은 한 개인이 정의롭게 살거나 한 개인이 정말 미덕에 일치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거대한 아주 깊은 전제가 있는데 그 전제, 즉 조건이 뭐냐면은 이 정치적 생활이 제대로 형성된 곳에 살아야만 한 개개인이, 각 개인의 영혼이 에우다이모니아, 정말 행복한 생활을 갖다 누릴 수가 있고 그리고 정의로운 생활을 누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자이신 플라톤 선생님은 소크라테스 선생님 갖다가 완전히 배제시킨 건 아닙니다. 좀 더 발전시키려고 그랬어요. 나름대로. 이 발전시킨 게 정치적, 이 사회적 생활이더랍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정의, 좀 정치적 그 정의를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되느냐를 갖다가 탐구했던 것이 바로 플라톤 선생님의 하나의 그 인생에 있어서의 창의적인 그러한 삶을 혹은 이 philosophy, 다시 얘기하면은 정말 소피아, 지혜에 대한 필리아, 지혜에 대한 정말 사랑, 필리아 사랑을 갖다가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정치적 사회적 생활이었습니다.
이게 제대로 돼 있어야 이 개인 영혼도 정말 well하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Well. 이 eudaimonia가 well, godliness 아닙니까? Well, good, godliness. 좋은, 정말 좋은 그러한 신성을 갖다가 담지하고 있는 좋은 신성에 의해서 뭔가 활동, 영혼의 활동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정치적 사회적 사회를 중요시 여기죠. 자, 그럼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무엇이 나오냐면은 현대에 있어서의 다시 정의론을 탐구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잖아요. 그 유명한 분이 우리에게 하나의 그 화두 내지 새로운 테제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던 분이 바로 존 로스라고 하는 선생님. 그분 같은 경우는 공정으로서의 정의. 자, 정의는 공정하다. 공정이라는 개념이 무엇인가? 그리고 사회정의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이 사회정의가 무엇인가를 갖다가 우리들에게 이분들의 이제 사유 방식을 쭉 연결시켜 가지고 그 플라톤 선생님이 이제 이 개인 영혼에서 플러스 정치적, 사회적 이런 어떤 생활을 갖다가 이걸 정말 여기서 이 조건을 사회 정의에 대한 어떤 그 조건 그리고 사회 정의라고 하는 것의 본래적인 의미가 뭐냐는 거를 상당히 이제 탐구하면서 그러면서 플라톤 선생님을 그런 면에서 플라톤 선생님을 발전시켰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이분이 물론 플라톤주의자는 아니신데 여하튼 그러한 플라톤 선생님의 이러한 정치적인 것에서 자, 그래서 플라톤 선생님이 왜 그렇게 이 플러스 알파인 그 정치적 삶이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매우 생활이라고 하는 걸 매우 중요시 여겼냐면 정치 제도 뭐 이런 것들이죠. 그 정의로서의 정의로운 정치 제도를 어떻게 이룰 이런 거를 따지게 그 계기는 무엇이냐면은 이분이 이제 40세 됐을 때, 플라톤 선생님 됐을 때 누가 세상을 떠나셨습니까? 바로 스승이신 소크라테스 선생님의 무엇입니까? 바로 사약을 자발적으로 사약을 맞으시고 세상을 70세에 별세를 이제 하셨다는 거죠. 그런 걸 딱 봤을 때 이분의 같은 플라톤 선생님, 야, 이건 진짜 보니까 이게 다 정치제도가 뭔가 잘못됐습니다. 저렇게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아테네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가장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하는 정말 정의로운 분이셨다고 하는 그런 분이 저렇게 군중에 의해 가지고 바로 매도를 당해서 그리고 선동을 받아가지고 소크라테스 선생님이 저렇게 세상을 사약을 맞으시고 사약의 형을 맞고 그리고 자발적으로 사약을 들이키셔가지고 세상을 떠나게 만든 것은 바로 정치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매우 그 정치에 대한 의식을 정치 생활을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플라톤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창조 정치 있었죠. 그때 매우 날카로우면서도 매우 정말 그런 폭압적인 그런 정치 체제였는데 이 폭압적인 정치 체제에 있어서의 환멸을 느끼고는 자신도 정치 생활을 정치인으로서의 한번 입문을 좀 해볼까 생각했는데 그거 딱 없애버리고 말았습니다. 없애버리고 이제는 보다 올바른 정치 사회 정의 혹은 정의로운 사회를 이룩하기 위한 그런 어떤 조건들에 대한 철학적 탐구에 몰두하기 이제 시작을 하셨던 겁니다. 현실적인 정치에서는 물러나가지고 그런 삶을 이제 플라톤 선생님이 이제 사시려고 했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뭐냐면 오늘의 화두는 뭐냐면 이 사회정의라는 걸 어떻게 이룩할 것이냐, 그 조건이 뭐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조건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일단 사회정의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이제 탐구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 정의라고 하는 개념, 네, 이거를 먼저 이제 탐구를 우리가 이제 한번 thinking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의라고 하는 거는 이건 진짜 불편부당하다. 불편부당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불은 아니 불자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이거. 네, 똑같은데 이제 발음을 이렇게 하는데 어느 한 곳에 치우쳐진 어느 한 곳을 편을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느 자기네 당이면은 그 당의 그 무리에 의해 가지고 하죠. 예를 들면 나치당 <laughs> 같은, 아유, 나치당에 있어서 막 친위대 뭐 누구 있으면은 바로 여기에 막 휘둘려가지고 오로지 그것만이 옳다. 혹은 히틀러 하면은 히틀러가 오히려 옳다. 히틀러야말로 무엇인가? 정언명령을 보편성에 대한 그것이 아닌 히틀러가 원하는 대로 하고 히틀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걸 갖다가 복심이 돼가지고 히틀러가 말하기도 전에 나는 그의 복심으로 깊이 그것을 들어가가지고 그대로 행해야 하는. 그래서 히틀러가 야, 내가 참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거나 명령드렸는데 잘했네. 이렇게 히틀러가 동의할 수 있는 그런 거, 히틀러가 인정해 줄 수 있는 것을 알아. 그러니까 특별히 한 사람이 이 아이시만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자신이 교수형 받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뭐 한 1년간 있으면서 자기 견해를 이제 표출을 하면서 그 사람은 칸트 선생님의 정언명령이라고 하는 걸 알았습니다. 그 정언명령의 대표적인 게 무엇일까요? 자기가 어떤